이곳은 어린이 보호구역이고요. 여기는 중학교입니다. 아마 근처에 또 어린이 초등학교가 있나 봐요. 이곳에 학교로 들어가려던 중에 어떤 일이 있어? 아, 여기 초등학교 저 건너편에 있네요. 여기서 우회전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다가 보셨어요? 다시 보시죠. 자, 저쪽 인도 보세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저기 자전거 옵니다. 저 자전거에 트럭 앞으로, 트럭 앞으로 여기서 이런 사고였습니다. 아, 저 트럭에 가려서 안 보이죠. 이런 어린이 보호구역. 저 아이가 몇 살인가요? 그랬더니 중학교 1학년이래요. 중학교 1학년이면은 그러면 다행이네요. 만 13세 넘었네요. 왜냐면 중학교 1학년 겨울방학이면은 우리 나이로 15이잖아요. 그럼 만 13세 됐잖아요. 근데 아이고, 중학교 1학년 들어간대요. 들어간대. 여기에 보면 배정. 네, 여러분들 중학교 배정을 축하합니다. 요 건너편에 초등학교 나오고 이제 여기 들어가나 봐요. 그러면 얘는요, 생일이 지났으면은 만 13세고, 생일 안 지났으면 아직까지 만 13세. 만 13세 미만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쟤는 12분의 11이 어린이입니다. 어린이. 이 날짜가 언제야? 1월 27일이에요. 그러니까 365분의 27은 어린이 벗어났고, 나머지는 어린이에요. 그러니까 민식이법에 해당될 가능성이 무진장 높죠. 어떻습니까? 이거 처음에는 아이 부모에게 연락했는데요. 상대 엄마가 진심으로 미안해하지 않는다면서 아이씨 당신 태도가 틀렸다고 경찰을 불렀어요. 아, 처음부터 죄송하다고 그랬는데, 아, 죄송하다고 그래 당신이 진실성이 없어 보인다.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경찰을 불렀어요. 아이는 다행히 별 다친 데가 없답니다. 병원에 가봤는데 타박상 정도래요. 어린이 보호구역, 민식이법. 이제 큰일 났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천천히 갔어요. 천천히 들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자전거가 안 보이는 데서 트럭 앞으로 쑥 튀어나왔어요. 아하, 이 횡단보도 여기 자전거 타고 건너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근데 여기 온 게 열리 나왔어요. 어떻습니까? 이번 사고 운전자의 잘못 어떨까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블박차 잘못 있습니까? 없습니까? 투표 시작. 아주 이제 운전자로서는 도저히 피하기 어려웠던 상황이죠. 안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이 82%입니다. 잘못 있다는 의견이 18%입니다. 민식이법으로 무죄 될까요?
민식이법, 어린이 보호구역. 어린이는 어디선지 다 튀어나올 수 있어요. 예, 제가 티맵에 제 목소리잖아요. 300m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디서든지 어린이가 튀어나올 수 있어요. 속도 더 줄이세요. 조심하세요. 어디서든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횡단보도예요. 횡단보도 이거 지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혹시 몰라 어린이들은 어른들은 이쪽으로 안 와. 요리 와. 근데 어린이 여기서 툭 튀어나올지도 몰라. 여기 요차에 가려서 안 보이잖아. 안 보이면 조심해서 써야지. 더 조심해서 써야지. 더 조심해서 써야지. 이거 무죄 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참 답답합니다. 블박차에게 10%만 잘못이 있어도 유죄예요. 이 과시예요. 자전거 횡단도는 그 밑에 있는데 왜 여기로 튀어나와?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빨리 튀어나와? 자전거를 끌고 나서 사고 안 났죠. 블박차에 10 내지 20%만 잘못 있어도 민식이법 유죄입니다. 이런 것에 대비해서 뭘 해야 될까요? 조심 또 조심 또 조심, 그리고 아무리 조심해도 피할 수 없는 사고에 대비해서 운전자 보험에 꼭 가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운전자 보험 옛날 거는 민식이법 저 대상 없는 것도 있어요. 민식이법이 2020년 3월 25일부터 시행됐죠. 그 이전에 가입되는 보험은 민식이법에 해당되는 어린이 보호구에 대해서 벌금 지원 안 될 겁니다. 형사합의금이 12가지 예외 사유일 때 그때 6주 이상일 때는 형사합의금이 나오죠. 그런데 어린이 보호구는 6주 미만일 때도 운전자 보험에서 형사합의금이 나옵니다. 형사합의금이 지원되죠. 근데 옛날 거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운전자 보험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